엄마, 잘하지?
응? 네. 현우 열심히 하다. <laughs> 어, 봐봐. 우리 현우 잘한다.
여기를 뭘로 막냐? 어이씨.
지난번 그 사람들 그냥 벽돌 얇, 얇은 거 같이 넣어서 또 시멘트 이렇게 삐삐해요. 응. 나 이렇게 봤는데.
엄마,
이랑
어떡해?
뭐가 어떻게 해?
오래 귀엽다.
오빠 이거 다 사서 우리 집에 쪽하고 다 갖고 와. 향해야 돼. 어제 삼촌 얘기 들어줬어. 이거 미장할 거야?
안 해.
<laughs>
난 이 색깔 이게 그냥 더 이쁜데?
그래?
칠 안 하고 미장하면 아무 소용 없어.
음. 나도 지금 이렇게 궁금하고 있어. 오빠 미장하는 거 안 하는 거 하는지 안 하는지. 어, 됐어. 조금 더 마르면 오빠 시멘트 조금 넣으면 되죠.
따스한 햇빛에 보석 가득 찬 내 가슴 둘레에 너의 길을 찾아 더 멀리 가다 보면 만나는 후렴, 우리 의료 영상 속 다시 확인해봐. 현우야, 작은 사랑의 기운 저 멀리 긴 우리 이야기 합창 속에 묻히고 가족과 함께 꿈꾸는 그대의 꿈, 처음처럼 너와 나는 언제나 함께 자유롭게 노래해. 너의 웃음소리 너와 나의 세상 속 끝이 없는 휴일, 우리 사랑 끝없이 이어지길 바래. 하늘 위로 날아가는 우리의 끝, 매일매일 새로운 시작 같은 하루 너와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침에 일어나서 어, 하단을 조금 더 만들었어요. 여기 전기 때문에 이 부위는 피했습니다. 피했고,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하나 하고, 이거 펌프라서요. 여기까지 하나 더 싸고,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 이쪽으로 하나 싸고, 총 세 개가 될 거고요. 아, 어, 어, 베트남에서 우리 이제 뭐 이사를 했다고 집을 샀든 뭐를 했든 이사를 하면 이런 식으로 제를 올리나 봐요. 그래서 지금 삼촌이 준비를 해주고 지금 아내가 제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 왜 우리 닭은 이렇게 안 하고 있어?
하고 있잖아.
어디 있어?
네, 다리 머리 여기 있잖아. 네 개.
<laughs> 진짜. 아,
Bữa nay là ngày mười hai tháng chín, gia đình con đi chị bày. <laughs> Nhà ở đây 이거 반개 하면 돼요. 다 이렇게 안 돼요.
음,
또 해서 거기 손 있는 거 다 다 줘.
음, 음,
문 이렇게 앞에 이렇게 불어. 이렇게 불어.
음.
현우 지금 해가 떴어. 들어와.
원래 컴퓨터 방이, 컴퓨터 제가 편집을 여기서 하려고 하는데요. 지금 이쪽으로 인터넷이 아직 못 빠져나왔어요. 인터넷을 연결할 때까지는 방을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안 들어?
뭐
안 들어? 그냥 여기서 할 거야?
없잖아. 선도 없는데 뭘. 선이 짧아서 못 가. 선이 저기까지 못 간다고.
아, 아니야. 근데 여기 여기 오빠 한번 뚫어하면 되잖아.
아니 그러니까 지금 뚫어도 선이 못 간다고.
안 가?
짧아서. 선 긴 거를 하나 만들어야 한다고.
아, 그러네. 아이고, 엎었다. 이 어디 가든지 이거는 이제는 이렇게 하네. 아, 오빠 면도 안 했네.
응.
면도기 안 가봤어요?
여보가 챙기지 않았어?
아니. 네, 혜민이 왔다.
우선 임시로 여기서 해야지 뭐 어떻게.
거기 언니 두 시 반 만나요. 그래서 우리 두 시 십 분 문자해요.
음, 열두 시, 열두 시 정도에 나가면 되잖아.
음. 집 잘 봐주세요. 이렇게 해요. 어, phù hộ, phù hộ cho phù hộ cho gia đình con bình an, sức khỏe.
가요? 아빠 좀 있어요.
나는 언제나 손을 잡고 달려 그대의 미소 속에 가득 찬 열정, 다시 마주한 너와 나의 여행길. 처음 만난 순간 그대로 남아줘. 우리의 추억 속 시간은 멈추고 사랑의 조각들은 이리저리 흩날려 우리의 이야기 속 영원히 빛나길. 자유롭게 너의 노래를 따라가 웃음으로 가득.
우리 한국에 부적 태우는 것처럼 어, 말 그대로 부적이에요, 부적. 네, 이런 건 또 처음 해봅니다. 한국에서도 안 해본 건데. 다 태웠습니다. 네, 잘 살게 해주세요.
다시
네, 좋아요.
좋아요.
구독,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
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